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추억을 꺼내드리는 채널 투스타입니다. 네, 드디어 우리 바보 형제들과 같이 나가는 대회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내일 일요일, 일요일날 대회인데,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대회 나가려고 만들었던 사이클론 매그넘이 너무 성능이 지금 계속 안 좋게 이탈을 계속하고 막 그래가지고 기본킷 때 나왔던 그 포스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다른 차를 한 대 만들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번 대회에 저는 약간 사활을 걸었어요. 왜냐하면은 저번 서면 타미야 대회 때 상 받았던 유르가 저한테 점점 기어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미쳤어요, 걔가. 요즘에 그 연예인병도 약간 걸리고, 저는 얼굴이 안 나, 유튜브 영상이 안 나오기 때문에 사람들이 긴가민가 해요. 그래가지고 인사도 되게 투, 투스타님 맞으신가요? 약간 이런 식으로 다가오는데, 이제 유르랑 짭스타는 제 채널에 얼굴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저번 대회 때 대회장에 유르가 딱 등장하자마자 사람들이 오, 유르다, 유르, 유르 안녕하세요, 유르 안녕하세요, 유르님 안녕하세요, 트랙 청소 잘하셨나요? 막 그래버리니까 이 유르란 친구가 연예인병에 지금 약간 그 초기 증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꾸 사람 많은데 일부러 나간다든지, 타미야 샵에 자꾸 자기 혼자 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잠깐 앉아있다가 온다든지, 미쳤어요 걔가 요즘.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번 대회에 사활을 걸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만들어볼 미니카는 빠밤, 너클 브레이커라는 미니카를 준비했습니다. 너클 브레이커 블루 스페셜이고요. 이 미니카는 이제 우리는챔피언 맥스라는 만화에서 남궁열이랑 남궁호에서 다른 애들로 바뀌어가지고 만화가 망했잖아요. 아무튼 그 바뀐 주인공 중에 한 명이 사용하던 미니카인데요. 원래 너클 브레이커의 기본 색깔은 흰색에 빨간색, 일기의 그 형인 남궁열의 소닉 이랑 비슷한 류의 미니카인데요. 이렇게 블루 스페셜로 슈퍼 엑스엑스 샤시로 나왔습니다. 제가 슈퍼 엑스엑스 샤시를 이번에 이렇게 만들어보는 이유는요, 엑스엑스 샤시에 대한 기억이 제가 좋아요. 왜냐하면 제가 첫 대회에서 슈퍼 엑스엑스 샤시로 대회를 나갔었는데, 어, 첫 대회였는데 제가 준결승까지 진출을 했거든요. 그래서 기억이 좋은 엑스엑스 샤시로 대회를 준비하려고 합니다. 자, 바로 박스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박스를 오픈했고요. 일단 타이어부터, 하드 타이어입니다. 하드 타이어. 사이즈는 소경이고요. 이 파란색 하드 타이어가 들어있습니다. 슈퍼 엑스엑스 샤시 중에 보면은 타이어가 이렇게 넓은 게 있는데, 이 미니카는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얇은 소경의 하드 타이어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하늘색 휠이 들어있습니다. 색깔 예쁘네요. 피피 경량 휠이고요. 사이즈는 소경입니다. 네, 그리고 모터랑 기어가 들었는데요. 기어는 초고속 기어, 가장 빠른 기어인 삼 점 오 대 일의 기어가 들어있고요. 모터는 일단 똥모터가 들어있네요. 자, 그리고 카울이랑 에이파츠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블루 스페셜 카울, 일반 블루가 아니고 clear, clear blue입니다. 투명한 clear blue를 사용하고 있는 너클 브레이커. 색깔 이쁘네요. 이것도 약간 그 옛날에 불량식품 사탕 같은 색깔. 아무튼 예쁘네요. 네, 그리고 슈퍼 엑스엑스 샤시가 있습니다. 슈퍼 엑스엑스 샤시의 장점은요, 옆으로 조금 넓어요. 옆으로 넓고 휠, 이 샤프트라고 하죠. 휠에 들어가는 봉, 봉도 일반 요즘 샤시들보다 깁니다. 일반적인 이 샤프트의 길이가 육십 밀리미터인데요. 육 센티미터. 근데 얘는 칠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일 점 이 센티미터가 더 길죠. 조금 길어요. 옆으로 보시면은 조금 더 넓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조금 더 안전할 것 같은 제 기분. 자, 그리고 A파츠가 이렇게 있고요. 슈퍼 엑스엑스 샤시는 A파츠가 이런 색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남색, 남색 샤시에 남색. 그리고 스티커. 오늘 스티커 많이 안 붙일 겁니다. 엑스엑스 샤시 너클 브레이커에 스티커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자, 그래서 이게 다 지금 파란 느낌이죠. 푸른색 느낌이니까 basic tune-up 세트도 파란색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은 제발 이탈 안하고 잘 달리는 미니카가 완성이 돼야 되는데, 그쵸? 왜냐하면 사활을 걸었기 때문에. 일단 그러면은 부품 분리는 스킵하고 일단 빨리 샤시 기본 조립부터 하도록 할게요. 뮤직 큐! 네, 보시면은 샤프트가 길어가지고 이 샤프트 체커기, 평소에 쓰는 샤프트 체커기 길이에는 조금 많이 남죠? 슈퍼 엑스엑스 샤시는 이 휠 샤프트도 깁니다. 미니카 살 땐
에스엠씨
자, 모터는 어, 베이직 클래스에서 제가 가장 많이 사용했던 일단 토크튠을 꼽도록 하겠습니다. 아, 프로펠러 샤프트 안 꽂았네요. 아, 다시 다 빼야 되네. 설명서 보면서 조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기본적으로 파란색, 파란색의 슈퍼 엑스엑스 샤시 조립을 완성했고요. 이제 롤러라던가 다른 플레이트들은 basic tune-up 세트에서 해결을 해야 되겠죠. 자, 오늘 이 앞쪽 롤러는 고무 롤러를 쓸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이 고무링 롤러, 고무링이 여기 기본 키트에 들어있는 건데 고무링이 들어가거든요. 아, 얘를 쓸까 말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떡하지? 일단 basic tune-up 세트 빨리 세팅하고 와보도록 할게요.
잠시 후.
네, 이렇게 슈퍼 엑스엑스 샤시의 파란색 basic tune-up 세트까지 다 장착을 시켰습니다. 예쁘게 잘 됐네요. 지금 일단 모터는 토크튠, 모터는 토크튠을 꽂아놨고, 그리고 앞쪽에 앞쪽 롤러를 기본 키트에 있는 고무링 롤러로 바꿨습니다. 고무링 롤러. 그리고 댐퍼의 위치는 설명서에는 여기 꽂아라고 나오지만 저는 조금 더 뒤에 꽂았어요. 뒤에 꽂아서, 근데 너무 뒤로 가면 또 검차할 때 검차할 때 실격당할까봐 조금 앞에, 원래 설명서보다는 조금 뒤에 이렇게 꽂았습니다.
이렇게 꽂았고요. 이제 카울, 카울을 원래 도색을 할까 하다가 도색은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투명색 카울이 되게 느낌이 있거든요. 지금 여기다가 스티커도 제가 오늘은 많이 붙일 거 아니고 창문 정도만 붙일 거라 가지고 빨리 지금 다 해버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일단 부품들 조립은 먼저 다 하고, 여기서 이제 스티커, 자, 스티커는 창문 정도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차에 다른 건 안 붙이더라도 창문은 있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일단 창문 붙여봤고요. 아, 또 뭘 붙일까나. 이걸로 붙이기로 결정했습니다. 비에스 부산. 제가 또 부산에 있으니까 비에스 부산을 붙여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후미등은 좀 붙여줘야지. 이거 사고 나니까 후미등은 붙여야 돼요. 자, 이렇게 아주 완벽하게 내일 대회용 미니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내일 대회 베이직 클래스랑 스톡 클래스 두 개 나가고요. 저는 우리 바보 형제들은 베이직 클래스만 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게 투명 카울이니까 핑크 후지츠 충전지를 넣으면 핑크색이 또 은은하게 보여주면서 아주 상당히 귀여울 것 같아요. 넣어봐야 되겠다. 자, 이렇게 핑크 후지츠 충전지를 꽂으면 카울을 덮었을 때 이렇게 엄청 속 보이는 미니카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럼 트랙 주행 한번 해봐야 되겠죠? 오늘 트랙 주행은 제가 가지고 있는 basic tune-up 세트를 장착하고 있는 미니카들 총 세 대로 전부 굴려보면서 마지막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랙으로 가시죠. 자, 일단 토크튠에다가 지금 막 완충이 끝난 충전지를 꽂아놔서 이탈할 것 같긴 한데 오늘 만들어본, 와, 반짝반짝하니까 이쁘네요. 오, 예쁘다. 자, 일단 얘 한번 이탈할 것 같긴 한데 그냥 한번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빨라. 오, 안정적이야. 오케이, 합격. 네, 일단 너클 브레이커 합격 줄만합니다. 어, 잘 만들었다. 오늘 솔직히 잘 만든 것 같네요. 이제 다음 미니카 한번 볼게요. 자, 이 다음 미니카 사이클론 매그넘은 basic tune-up 세트 조립할 때 잘못했는지 조금 점프할 때 계속 기울어져서 점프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탈률이 되게 심한데 얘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랩튠 모터 꽂혀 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바로 이탈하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일단 얘는 탈락 같습니다. 탈락. 자, 이번에는 저번 바로 직전 대회에서 베이직 클래스 대회를 나갔던 이 건버스터, 건부스터? 아무튼 이 미니카. 어, 이 미니카도 안정성이 괜찮았거든요. 속도도 빠르고, 보니까 이 에프엠에이 샤시인데 얘가 에프엠에이 샤시는 기본 키트에 있는 이 뒷범퍼가 나사머리 감추기 역할을 조금 해줍니다. 그래서 트랙에 잘 안 걸리게끔 에프엠에이 샤시 basic tune-up 세트는 이게 장점인 것 같아요. 자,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일단 얘도 지금 이탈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네, 얘도 이탈을 하네요. 얘는 어, 좀 안전하게 하고 싶으면은 건전지 힘을 좀 많이 빠진 걸로 해야지 조금 안정적일 것 같고, 아까 완충한 건전지인데 그런데도 아까 슈퍼 엑스엑스 샤시 오늘 만든 미니카는 이탈 안 했죠. 한 번 더 놓고 다시 해볼게요. 자, 제발 안전해라. 제발 안전해라. 자, 오늘 만든 미니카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마지막에는 이탈을 하긴 했지만 그나마 가장 안정적으로 잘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내일 대회장 가가지고 시험주행 해보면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투스타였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결과 있길 기도해주세요. 왜냐하면 저 이번에 유로 이겨야 돼요. 유로 자꾸 기어올라서 안 돼요. 그럼 빠이빠이.